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이 제2차로 바벨론에서 포로 귀환해서 에스라 제사장 또 학사를 통해서 잘못된 신앙을 개혁하는 그런 과정을 우리가 계속해서 살펴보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제1차로 포로 귀환해서 스룹바벨과 예수아 제사장을 통해서 성전을 재건하는 건축을 한 20년간 걸쳐서 하고서 어렵고 힘들게 하나님 했지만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됐는데 그 다음에 신앙을 꾸준히 잘 하질 못해서 우상 숭배하고 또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불순종하고 하나님을 떠나는 타락하는 일들을 또 한 60년 동안 계속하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성전 건축을 했는데 신앙은 유지를 못한 거예요. 우리들에게도 이게 큰 경계인 줄로 믿습니다. 성전 건축해놓고 신앙을 유지하지 못하면 결국 또 망하는 길로 가는 거예요. 건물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의 성령의 전들이 건축되고 이게 우리의 자손들에게 다음 세대들에게 계승되는 일을 철저하게 잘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가정교회도 그렇고 목장교회도 그렇고 다음 세대도 그렇고 건물 외부로 나타나는 거 가정교회도 그렇고 그건 오래 못 갑니다. 신앙으로 우리가 성령의 전으로 건축돼서 하나님께서 성령께서 우리를 주장하시고 인도하시고 이게 자꾸 계승돼서 아래로 아래로 다음 세대로 넘겨가는 그런 역사들을 잘 감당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1세대 1차로다가 포로 귀환한 사람들이 그걸 잘 못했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학사 겸 제사장이었던 아론의 16대 손인 에스라 이제 제사장을 감동시키셔서 하나님의 역사를 또 이루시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이 하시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제 와서 소식을 듣고서 말씀을 통해서 율법을 통해서 이스라엘의 신앙을 개혁하고 세우지 않으면 안 되겠다는 마음의 부담감을 가지고 1500명 정도를 데리고 와서 그걸 하려고 하는데 와서 소식을 들어보니까 이방 결혼을 해서 우상 숭배를 하고 솔로몬처럼 점점 점점 마음이 하나님께로 떠나가고 나라와 민족이 망해가는 그런 꼴을 보게 됐습니다. 그런데 놀란 것은 거기에 제사장이나 방백들이나 지도자급들이 더 많이 그런 걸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기가 막히겠어요. 그래서 망연자실해서 이게 어떻게 해야 되나, 이거 큰일 났다 말이지. 백성들만 그런 게 아니라 제사장들급에서 레위지파급에서 방백들이 이렇게 하니까 이건 큰일 났다 말이지.
그래서 하나님 앞에 다른 방법이 없으니까 금식하면서 통회자복하고 그 백성들의 죄를 용서해달라고 그러는 게 아니라 그걸 끌어안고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내 죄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그 기도를 간절히 하나님 앞에 중심으로 드립니다. 그걸 한 번만 드린 게 아니라 옷을 찢고 겉을 찢고 머리털과 수염을 뜯으며 그랬으니까 이건 보통 큰 슬픔이 아니고 보통 각오가 아니고 하나님 앞에 기회를 성전 재건하고 또 주셨는데 그걸 또 잊어버렸다고 하면서 탄식하면서 9장 4절 5절에 하고 또 10장 1절에 보면 에스라가 하나님의 성전 앞에 엎드려 울며 기도하며 죄를 자복할 때 그랬고 10장 6절에도 백성들이 호응하고 나서도 또 하나님 앞에 성전 방에 들어가서 음식도 먹지 않고 근심하면서 물도 마시지 않고 금식을 또 했다. 또 하고 또 하고 또 하고 하는 걸 볼 수 있어요. 언제까지 하냐? 하나님이 확실하게 일하실 때까지, 하나님이 감동하시고 그 백성들을 움직일 때까지 계속 엎드려서 기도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게 지도자가 보여야 될 모범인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가정이든지 목장이든지 어떤 부서든지 교육자는 교육자대로 우리가 이런 심정으로 하나님 앞에 엎드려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감동하시고 하나님 일하실 때까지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 모습을 보시고 때가 되니까 10장 1절에 성전 앞에서 무릎 꿇고 이제 통회자복하는데 많은 백성이 크게 통곡하매 이스라엘 중에 백성의 남녀와 어린 나이에 큰 무리가 그 앞에 모인지라. 그래서 하나님께서 사람을 모아주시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이게 하나님 나라의 영적인 원리인데 성령에 충만하고 영적으로 충만할 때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통해서 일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이 일하시기 위해서 필요한 사람들을 모아주시는 은혜가 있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교회가 부흥해야 되는데 이 모습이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성령이 충만할 때, 초대교회에서도 사도들을 통해서 성령이 충만할 때 사람들을 모아주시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세례 요한이 성령이 충만했는데 광야에 나가도 하나님 모아주시는 걸 볼 수가 있어요. 하나님 나라는 영적인 통치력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통치권을 위임해 줬는데 뭐 영으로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이시니까. 그런데 죄짓고 영이 죽어서 뺏기니까 그 다음부터는 사단 세상신이다. 세상을 다스리는 거예요. 예수님이 오셔서 죄를 대속해 주시고 예수님을 영접하고 성령이 우리 안에 오신 걸 믿고 성령 충만한 신앙을 할 때 이 영적인 통치권이 하나님의 통치권 위임된 것이 회복되는 은혜가 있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될 때까지 우리는 뭐 해야 되냐? 엎드려 기도하는 거예요. 뭘 붙잡고? 말씀 붙잡고 기도하는 거예요. 이게 신앙 개혁의 동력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다른 방법이 없어요. 그냥 다른 방법으로 사람을 좀 모은 것 같은데 조금 지나보면 알아요. 오래 가지를 못해요. 왜요? 사단이 방해를 하잖아요. 이게 영적인 싸움이지 그냥 사람이 조금 노력했다고 되고 그랬다고 그건 오래 못 가요. 인기 영합하는 건 오래 못 가요. 그래서 우리가 에스라를 보면서 이 일을 잘 감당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게 뭐냐? 십자가의 길이에요. 하나님의 나라 역사는 복음적인 틀인데 십자가를 감당하면 그러면 예수님은 죽고 끝나신 것 같은데 하나님이 살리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살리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살리신다 말이에요. 내가 살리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노력한다고 교회가 사는 게 아니에요. 우리는 자기를 십자가에 못 박는 그 일만 하면 돼요. 성령에 충만하기 위해서 자기를 부인하고 순종하고 엎드리고 낮추고 그 일만 하면 돼요. 예수님은 거기까지 하셨어요. 그 다음에 하나님이 살리셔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시고 교회를 이루시고 하나님 나라의 역사를 이루어 가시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빌립보서 2장에 보면 그 복음적인 틀을 말씀하고 있는데 그랬어요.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그러면서 예수님이 하시는 일은 뭐냐? 그는 근본 <clears throat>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거기까지 하신 거예요. 육신으로 오신 예수님이 거기까지 하신 거예요. 9절에 보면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랬어요. 그 다음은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이게 부활의 역사예요. 이게 살리는 역사, 이게 부흥의 역사인 줄로 믿습니다. 내가 부흥시키는 거 아니에요. 내가 가문을 살리는 거 아니에요. 나는 죽기까지 하는 그 자리까지만 나가면 돼. 십자가까지만 감당하면 돼. 근데 내가 하는 줄 알고 인간의 방법, 세상의 뭐 이런 걸 자꾸 거기다 동원하고 내가 당대에 뭘 봐야 되는 걸로 이렇게 생각하기 쉬워요. 주님 죽고 끝나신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이 살리셔서 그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어떻게? 주님을 살리신 거예요. 세상은 다 죽고 끝나고 사단의 세력들이 제사장이나 예수님을 십자가에 신성모독죄로 죽였던 사람들이 잘 됐다, 죽었다, 꼴 좋다, 너 십자가에서 내려와 봐라, 그럼 우리가 믿겠다 그랬는데 주님이 3일 만에 살아나셨어요. 그러니까 그때부터는 그거 소식 전하지 말아라, 그거 숨겨라 하면서 벌벌벌 떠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왜? 죽음으로 끝나는 세상에 생명으로 살렸어요. 부활로 살리시니까 온 세상은 죽음의 세상, 죄악과 사망의 세력을 통치할 수 있는 능력, 이게 거기서 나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게 부활의 권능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세상은 다 죽음으로 끝나요. 죽지 않는 사람 없어요. 거기까지 우리가 감당하는 거예요. 우리는 자발적으로 자기 십자가를 감당하려고 그러고, 오늘 에스라처럼 에스라의 모형이, 에스라가 예수님의 모형인데 예수님이 세상 모든 죄를 다 지시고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라고 그랬잖아요. 에스라가 저 백성들의 죄를 용서해 주옵소서 이렇게 기도하지 않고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나도 그 조상의 씨 속에서 함께 죄를 졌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함께 죄를 진 사람이지만 예수님의 생명의 씨 속에서 생명의 부활의 능력을 또 가지고 있는 하나님의 자녀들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게 예수님의 모형이에요. 예수님은 참 인간으로서 육신의 성품도 있지만 또 참 하나님으로서 신성도 갖고 있단 말이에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이 모습이에요. 근데 예수님은 죄가 없는 육신, 신성이기 때문에 대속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어요. 우리는 그건 안 되지만 우리의 육신의 죄성을 가지고 태어났기 때문에 다른 사람 탓, 남의 탓한 게 나도 그 죄를 졌습니다. 나도 조상의 씨 속에서 그 죄 가운데 참여했습니다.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옵소서. 나를 불쌍히 여기옵소서. 그러면서 엎드리고 낮추고 내 자아를 부인하고 죽이는 거예요. 나는 날마다 죽노라. 그러면 때가 되면 하나님이 부활의 역사, 생명의 역사를 이루는데 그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모으는 역사 있고 변화시키는 역사 있고 하나님이 세우시는 역사들을 이루실 줄로 믿습니다. 가만히 목회를 하면서 생각해보고 또 생각해봐도 제가 이걸 잘못했던 것 같아요. 십자가까지만 나가야, 맞추는 데까지만 나가면 되는데 내가 교회를 세우는 줄 알고 내가 성도들을 이렇게 세우는 줄 알고 힘쓰고 애쓰고 했는데 이게 율법적인 신앙이라.
이게 하나님 앞에 복음적인 신앙이 아니고 그게 사람이 주인된, 우리가 성경적인 성장의 지름길에서 배우는 것처럼 내가 주인된 모습이 많이 있지 않았나 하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게 죽어지고 주님이 주인 되셔서 할 수 있도록 어디까지 내려가 죽는 데까지 내 자아를 다 양보하고 죽이면 그때 주님이 우리를 붙잡고 일하시기 시작하는 거예요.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주님의 주권이 온전히 인정되는 그런 사람이 세워지면 핍박을 받든 고난을 받든 그렇게 하고 아무런 빛도 못 보고 당대 아무것도 못 보고 죽는 것 같은 죽음에 있더라도 순교하면 하나님이 그 집안을 살리고 그 교회를 살리고 그 나라를 살리는 역사가 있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대한민국 복음이 전해진 것은 토마스 선교사가 셔만원을 타고서 대동강변으로 들어다가 조총에 맞아 죽고 성경책 하나 던져준 거예요. 그걸 관리들이 이게 무슨 책인지도 모르고 그거 가지고 갖다가 벽에다 이렇게, 옛날엔 종이가 흔치 않았으니까 벽을 바르고 그랬는데 다른 사람들이 와서 이거 보니까 이게 무슨 말씀인지도 모르는데 그 읽다가 성령의 감동을 받는 거예요. 여러분, 한국 선교가 여기서부터 시작됐어요. 복음 전하지도 못했어요. 토마스 선교사가. 말 전하지도 못했어요. 그냥 성경책 하나 조총에 맞아 죽으면서 던져줬는데 이게 이 복음의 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감당한 거란 말이에요. 젊은 나이에. 우리가 에스라처럼 끌어안고 중보하고 엎드리는 거예요. 내가 죽어야 돼. 내 성질 죽어야 되지요. 내 주장 죽어야 되지요. 내 경험 죽어야 되지요. 내 지식 죽어야 되지요. 그래야 예수님이 나타나시지요. 주님은 짬뽕 신앙을 싫어하신다 그랬잖아요. 내 것도 나타내고 주님 것도 나타내고. 짬뽕 신앙 주님이 좋아하시지 않아요. 섞지 말라고 그랬잖아요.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방 결혼하는 게 뭐예요? 양다리 걸친다는 거. 하나님도 섬기고 우상도 양 짬뽕 한다는 거. 거기에 하나님의 역사가 있지 않아요. 근데 그걸 계속해서 반복하고 또 반복하고 하나님이 이제나 할라나 하고 또 기회를 주시면 또 우상 숭배하고 이방 결혼하고 또 섞어버리고 그러면 집안이 주님을 떠나게 되고 신앙을 떠나게 되고 목장이 떠나고 교회가 떠나고 한국교회가 떠나고 점점점 그렇게 되다가 나중에는 사단이 판을 치는 세상이 되네. 이게 계속되는 반복한 거예요. 그걸 깨닫고 하나님이 일하시도록 그 앞에 엎드리는 사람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저 사람이 저한테 늘 그걸 얘기해요. 엎드려요. 회개해요. 낮춰요. 근데 그게 중심으로 잘 안 받아진 거죠. 오늘 제가 회개합니다. 우리들이 낮춥시다. 내가 뭘 하는 걸로 생각하지 말고 주여 저를 통해서 일하시도록, 주님 우리를 일하시도록 낮추고 겸손하고 순종하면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도록 나를 내드리는 시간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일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사람을 모아주시고 2절 말씀에 보면 10장 2절에 스가냐라고 하는 사람을 통해서 자원해서 에스라가 니들 이혼하고 다 처자식 이방 여인들 물리쳐라 내버려라 그러지 않았는데 백성들이 자원해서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시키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 스가냐가 하는 얘기가 우리가 이방 여자를 맞이하여 아내로 삼았으니 이스라엘인에게 아직도 소망이 있나니. 믿음의 얘기를 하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아직도 소망이 있다. 뭔가 하면 죄악을 드러내서 치료받을 기회를 주셨으니 은혜입니다. 그런 얘기예요. 이런 믿음의 사람들을 하나님이 붙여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자기들이 이제 따라갈 테니까 일어나서 행하시오 하면서, 그러니까 일어나서 에스라가 선포하고 맹세시키고 3일 만에 모여서 오지 않으면 사로잡혔던 자들 포로로 귀환한 사람들 모임에서 재버리겠다니까. 그건 이스라엘 백성들에서 믿음의 공동체에서 죄지는 거, 이건 죽음이나 마찬가지. 이게 실제로 영혼의 죽음이죠. 여러분 교회를 떠나면 죽음인 것을 깨달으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가나안 신앙 이거 서서히 또 양다리 걸치는 거 아니에요. 절대로 유익하지 않아요. 주님이 교회를 세우시고 믿음의 공동체, 사랑의 공동체를 세우셨으면 싫어도 좋아도 같이 가야 돼요. 지체 아니에요. 주님이 몸이 우린 지체 아닙니까? 손 따로 발 따로 갑니까? 근데 왜 싫어요? 내가 안 죽었으니까 싫지. 내가 부인 안 되니까 싫지. 아이 난 그 사람 꼴 보기 싫어서 못하겠다 그러는데 그 사람의 문제가 아니라 사실은 내가 문제. 내가 바뀌고 내가 변하면 내가 성숙해지고 내가 예수님 모습이 나타나는 건데 좋지. 그것 때문에 내가 드러나는데. 그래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 그런 얘기를 해요. 내가 보기 싫고 내가 꼴 보기 싫고 만나기 싫고 말하기도 싫은 사람 그 싫은데, 근데 하나님은 그런 사람을 끝까지 붙여주신다는 거예요. 왜 언제까지? 바뀔 때까지. 왜 그게 은혜의 길이니까. 이게 십자가의 길이니까. 그래야 부활을 보지. 부활을 피해 다니는 거예요. 그러면 십자가를 감당하지 않으려고 그러면 자기 부인을 하지 않고 자기를 죽이려고 하지 않으면 난 부활 신앙 안 하겠습니다. 주님의 역사를 하시도록 날 내드리지 못하겠습니다. 그리고 피해 다니는 거나 마찬가지다 말이죠. 끝까지 붙여주신다는 거예요. 이게 은혜고 이게 소망입니다. 그러니 왜? 하나님 나라가 있으니까.
예레미야 29장의 11절 위에 바벨론 포로로 보내면서 하나님이 재앙이 아니다, 평안이다, 소망이다. 그래. 왜? 하나님 나라가 있기 때문에 그래. 바벨론 포로로 붙잡혀가서 당대에 죽은 사람들 많아요. 고생만 직사하게 하고 이게 뭔가 하고. 그런데 하나님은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준비하시고 그걸 말씀하시고 행하시는 분이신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게 육신 오셔서 십자가를 감당하시고 세상 죄를 감당하신 어린 양 되신 예수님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오늘 사순절에 예수님 바라보시길 바랍니다. 예수님 바라보니까 하나님이 에스라처럼 그렇게 쓰임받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들을 불러놓고 이방 여인들 보내고 자식들 보내는 거 쉽지 않은 일인데 그걸 해라 그랬더니 어떤 사람들이 와서 지금 비도 많이 내리고 이게 다 시급하게 급하게 할 일은 아닌 것 같으니까 기간을 좀 줘서 유예를 하면서 천천히 합시다. 그런 얘기를 13절 14절에 한 것 같아요. 그랬더니 15절에 또 아사엘의 아들 요나단과 디과의 아들 야스야가 일어나 그 일을 반대하고, 그 일을 반대했다는 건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즉시 해야 됩니다. 여러분, 죄는 즉시로 물리쳐야 될 줄로 믿습니다. 내일이 아니에요. 오늘 어떻게 될지 우리가 알 수 없어요. 내일은 내 시간이 아니에요. 오늘 말씀 들은 이 시간이 내 시간이고 내게 주신 기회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9월달 20일 날 만나서 10월달 초에 조사위원회를 구성하고 즉시로 시작해서 3개월 동안 다 조사해서 그걸 이제 처리하려고 명단을 작성했는데 그 명단이 18절 위에 내일 살펴볼 그 명단인 것입니다. 그리고 그걸 처리했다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오늘 우리가 십자가 부활의 복음의 틀 안에서 신앙하는 것을 믿고, 내가 가문을 살리고 돈을 벌어서 노력을 해서 힘써서 교회를 살리고 목장을 살리고 그러는 것 같은 노력인데 그렇게 생각하시지 말고 내가 죽으면 된다. 내가 양보하면 된다. 나는 십자가까지다. 그 다음은 하나님이 하시는 거다. 십자가 부활은 하나님께서 하시는 거예요. 부흥은 성령님께서 하시는 거예요. 부활의 주님께서 하시는 거예요. 그걸 명심하시고 순종하려고 할 때, 우리가 온전히 자기를 부인하고 내드릴 때 주께서 함께 하실 줄로 믿습니다. 바울은 그걸 깨달았기 때문에 부활장의 15장 31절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형제들아, 내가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서 가진 바 너희에 대한 나의 자랑을 두고 단언하노니 나는 날마다 죽노라.
죽기만 하면 돼요. 그 다음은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오늘 하시든 내일 하시든지 그건 하나님이 때가 될 때까지 기다리시는 거니까. 에스라처럼 한 번 아니면 두 번 엎드리고 두 번 아니면 세 번 엎드리고 하나님이 일하실 때까지. 그러면 하나님은 온전히 일하시고 영광 받으시고 우리에게는 은혜와 축복이 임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오늘 그런 믿음의 역사를 감당하게 해달라고 말씀 붙잡고 기도하겠습니다. 341장.